양평 군립미술관은 코로나십구 감염증 차단을 위해 정부 지침을 준수하며 거리두기 관람과 더불어 온라인 영상으로 전시를 개최하여 어디에서나 가족이 함께 전시를 감상할 수 있도록 하였다. 이번 전시는 양평 군립미술관이 신축년 한 해 다양한 콘텐츠를 확보하고 전시 기획사업 등 개관 십 주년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콘셉트와 함께 진행된다. 양평군립미술관은 글로컬 시대에 대처하는 양평 문화 브랜드를 만들어가는데 그 사명을 다하고자 하며, 또한 군민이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문화예술의 저변 확대와 지역 문화 가치를 높여가는데 앞장서고자 했다. 이를 위해서는 미술관 운영에 있어 생동감 넘치는 기획전과 전문성, 공공성, 건전성을 기반으로 지역 작가를 발굴, 등용하여 지역과 중앙의 미술계가 수평적 교류활동을 전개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금년도 첫 기획전인 양평군립미술관 이천이십일 미술여행 봄 프로젝트 현대미술의 시선이 코로나십구 감염증 차단을 위한 방역관리 속에 개최하게 되어 그 어느 때보다도 의미가 있고 무엇보다 세심한 배려가 강조되는 전시이다. 전시는 네 개의 전시 공간에서 테마를 가지고 전시되는데, 첫 번째 공간인 지층에서는 이천이십 년 수집한 신소장 미술품을 전시하는 공간이다. 작품들은 서정적 자연미의 작품들과 시공간을 초월한 작품들이 양평군립미술관의 운영 방향을 제시하고자 했다. 두 번째는 슬로프 공간의 전시이다. 현대미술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준 설치미술 작품들이 시 지각을 초월하며 때로는 개념의 확장성이 돋보인 상상 초월의 감성적 아우라가 관객들의 시선을 모으게 한다. 세 번째 공간의 이 층 일실에 전시된 작품들은 우리 시대 삶의 파편들이 시시각각으로 흩어져 개별의 독립성을 구축하고 때로는 공간 여백과 조우하며 조형화된 형상적 상징미의 작품들이 관객들의 시심을 자극하게 한다. 그리고 네 번째 공간에서 만나는 작품들은 삶의 저편에서 또는 기억 속에 잠재된 사건들을 초극적 단순화된 미니멀 아트 작품들이 관조적 내밀한 침잠 세계가 현대인들의 심미안을 끌어낸다. 마지막 다섯 번째 공간은 전시의 하이라이트이다. 이 공간의 작품들은 다양한 매체 설치가 융합되어 새로운 미디어 시대를 열어간다. 작품들은 형이상학적인 형식미를 빌려 관객들과 상호작용하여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환경적 요소들이 산업화로 인해 오염되어가는 생태 문화를 해독해 나갈 것이다.
강리나 작가 작품에서 사랑은 모든 창조의 시작을 말한다. 초월적인 존재는 사랑을 담아 해와 달과 별들을 짓고 삼라만상을 지어냈다. 모든 만물은 사랑을 원하며 사랑을 먹으며 새롭게 성장하고 사랑으로 모든 자연 만물이 아름답게 피어오른다. 사랑은 생각이 아닌 마음의 표현이듯이 우리는 사랑을 말하고 싶을 때 하트를 그린다. 하트는 우리가 서로 존중하며 공동체 안에서 연대하며 사랑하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일깨워준다. 세상은 사랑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풍성한 사랑의 생명력 안에 담긴 하트 연작들이 대중들 속으로 깊이 파고들길 바라는 마음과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시련들이 하트와 함께 너끈하게 극복하는 승리의 삶이 되길 바란다. 김성훈 작가의 작업은 빛에 대한 탐구이다. 정확히 말하자면 빛과 사람과의 관계에 대한 탐구이다. 빛은 우리에게 각각의 정체성을 부여하며 그 자체로 모양과 색을 존중해주면서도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더욱 존재를 드러내주는 역할도 한다. 작가의 작품은 사람들 혹은 자신을 통해서 빛을 본다. 생명의 근간이 되고 절대자의 상징이 되기도 하며 존재의 의미를 부여해주는 이 빛을 한 명의 예술가로서 또는 관찰자로서 본 것을 기록한 것이 자신의 역할이라 생각하기 때문이다. 김소희 작가 작업의 주된 이야기는 일상의 경험과 기억을 담지하고 있는 주변의 일상적인 이미지들이다. 이들 이미지들은 인간들의 다양한 욕망과 무질서에서 나타나는 혼돈스러운 일상적 이미지가 이미지 조율이라는 조형적 과정을 통해 favorite한 이미지로 변형되어 나타난다. 작가는 이것을 일상적 이미지의 변형이라고 부른다. 김희중 작가는 자연과 어울리기, 도심 속에 흡수되어 사람과 대화하기 등 우리는 무수히 많은 것들을 보고 느끼고 말하고 있으면서 내면 한 구석은 서로에 대한 고통, 연민, 부조리 등이 존재하고 있다. 자연에서 느끼는 따스함과 행복, 치유는 없고 오로지 경쟁과 물질 만능주의가 내면 깊숙이 파고들어 현실이 되어버렸다. 자연과 현대사회의 충돌, 앞으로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될까? 고민하지 않을 수 없다.
박상희 작가는 자연에 핀 다양한 꽃 중에서 해바라기 꽃을 좋아한다. 해바라기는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밝고 희망찬 행복을 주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누군가를 기다리는 마음을 나타내는 신미안을 담아내고 있다. 작품에서 해바라기를 보이는 색채를 넘어 그 속에 담겨있는 시지각적인 형과 색채를 상징화시키는 형식미를 찾고자 한 창작 세계에 있다. 여기에는 해바라기 꽃이 갖는 본디의 색채가 사라지고 자신이 좋아하는 색채를 통해 내 안에 잠재된 에너지로 독백을 즐기는 강한 나이프와 붓터치로 나타내어 표현하는 신미의 내밀성 세계를 보여준다. 박숙자 작가의 솔방울 작품은 작은 것에 대한 고찰이다. 이것은 순환하는 자연에서 모티브를 얻어 인생의 여정을 솔방울을 통해 표현하고자 했으며 그 속에 인생의 아름다움은 추억과 사랑이 실려있기 때문이라 했다. 작품의 특징은 큐브 공간을 선과 색채로 장식하고 그 안에 솔방울의 형태미를 의도적으로 넣어 삶의 희노애락을 보여준다. 이처럼 작가에게는 솔방울이 희생과 사랑을 상징적 의미로 나타내고자 한 내밀의 세계를 보여준다. 박은하 작가는 주로 유년의 단편적인 기억을 바탕으로 자신과 타인을 인식하는 과정을 통해 사회적 현상들과 관계 맺는 상황들을 버려진 물건들과 죽은 나무의 뿌리나 시든 꽃, 새 등을 소재로 표현하고 있다. 작가는 이렇게 사물들의 고유한 특질이 담긴 형태들을 현실에서 채집하여 하나의 장면으로 연출한다. 각자 외따로 떨어져 부유하는 형상들을 어두운 공간으로 끌어와 각자의 자리를 지목하고 역할을 분배하여 기념비적 형상이나 비현실적 풍경으로 직조한다. 우발적으로 생겨난 자연스러운 형태들을 활용하여 큰 구조를 빚는다. 손서연 작가는 흡사 가드닝을 하듯이 작품을 제작하는 과정에서 스스로를 다스리게 된다. 땅을 고르듯 색을 만들어 캔버스에 배경색을 칠한다. 묘목을 심듯이 순간순간 떠오르는 식물을 펜으로 그린다. 식물들 간의 균형을 맞춰가며 배열한다. 색을 입혀 생명을 준다. 이러한 방식은 이천십이 년부터 그려온 공중정원 연작과 가드닝 연작으로 마음의 위안을 주면서 사유할 수 있는 공간에 대한 필요성에서 시작되었다. 이천십구 년 공중정원 연작부터 식물들의 조합에 공간을 더하였고, 사일런트스케이프 연작에서는 원근과 여백이 있는 공간을 더해 표현하였다.
심웅택 작가의 작품 채집일기에 등장한 나뭇잎 몇 장과 나뭇가지들은 아웃라인만 보존되어 있을 뿐 온전한 형상이 아닌 뜯기도 부풀고 잎맥은 그 태초의 아름다움을 상실한 박제된 기억의 순간이다. 한여름 싱그러이 빛을 받으며 푸름을 뽐내었을 잎을 작가가 시샘 또는 동경하여 추억의 한 전리품으로 갈무리했는지, 어느 가을 속절없이 이지러져 갈 것이 안쓰러워 책 한 귀퉁이에 고이 끼워 놓았던 단풍인지, 혹은 화실 창문가에 살포시 떨어진 잎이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한다. 단지 일기로 남기고 싶었을 기억의 편린일이라 짐작할 뿐이다. 안진희 작가의 작품에서 꽃은 어둠을 밝히는 빛이다. 빛은 곧 색이고 색은 곧 꽃이며 꽃은 제 낯이고 낯은 제 본능이다. 겹겹이 쌓인 수많은 꽃잎들은 수줍어 동그랗게 몸을 말기도 하고 긴장을 늦추지 못한 듯 파르르 엷게 떨기도 한다. 예쁜 꽃도 아파 보일 때가 있다. 집착이 나를 더욱 외롭게 할 것이기에 그저 바람이 불면 흔들리고 비가 오면 젖을 일이다. 그러다 마음이 정화되는 듯 순간이지만 나를 멈추게 하는 꽃의 시간을 만난다는 것은 기쁨이다. 집착을 놓고 나를 비우는 꽃의 시간이다. 양태숙 작가에게 식물은 가장 가깝고 친숙한 그림의 소재로서 동서고금에 셀 수 없이 많은 작품에 표현되고 있다. 오래전부터 존재해왔던 우주의 질서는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를 채우는 자연으로 다가온다. 그중 지구별에서 인간과 가장 가깝고도 친숙한 식물을 현대인의 시각으로 새롭게 바라보기 위한 그림을 그린 지 오래되었다. 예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오는 평범한 일상 안에서 식물과의 공존은 우리 삶의 또 다른 자연 향유 방식이다. 작품 구상의 상상 단계에서 자연의 일부가 인간과 교감하는 대상으로 의인화되기도 한다. 무한한 창조자인 자연에다 인간의 감성을 보태서 서로 주고받는 시각적 환기를 담아내려는 작업을 하는 중이다.
오영숙 작가의 작품 자기분화는 자아의 지적 체계와 감성 체계가 본인과 주변 상황에 맞춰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는 일련의 행위이다. 즉, 자기분화란 개인은 자신의 개별성을 발달시키고 타인에게 정서적 자원에 의지 없이 독립적으로 균형을 이루어 나가는 과정을 의미한다. 이러한 보웬의 이론에 신학적 이론인 조나단 에드워즈의 참된 미덕의 본질을 더하여 불안정한 자아를 치유하고 시대적 자아 성숙의 과정으로 보다 완전하고 균형 있는 자아로 표상해내는 방법을 모색해보았다. 윤희태 작가는 자신과 비슷한 생각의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만 보고 듣고 읽는 상황에 빠지게 되는 것이고, 이러한 행위는 우리의 시야와 사고를 편협하게 고립시킨다. 이러한 것은 기계 문명의 발전으로 인간 스스로가 인간성을 잃어버리는 계기를 만들고 있는 듯 보인다. 인터넷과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새로운 문명은 인류에게 너무나 편리하고 풍요로운 삶을 가져다주는 듯 보인다. 하지만 이러한 초고속 기계 문명의 발전을 과연 우리가 잘 받아들이고 따라가는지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임을 발견해본다. 이봉재 작가의 작품에서 골판지의 본질은 정보 전달 매체와 상품 포장을 위한 공간으로 구성된다. 골판지 작품은 입체 도화지의 작업으로 골판지가 갖는 다공성 표현을 위한 다양한 시도 중 일부이다. 골판지 꽃 연작은 즐거운 소년 시절의 기억이 가득한 고향의 백사장 모래와 서운산 자락에서 늘 마주하는 꽃을 소재로 그 형태적 근원인 선으로부터 의미 형성을 찾는 활동이며 그 탐색의 시간이다. 이승현 작가는 탄파산의 비잔틴 환상과 노에미, 당신은 누구 작품을 출품했다. 양평에서 흘러나오는 대자연 카르파티아 산맥의 환상을 통해 시민들이 잠시나마 루마니아의 환상에 빠져봤으면 하는 바람이다. 코로나로 인해 마치 거짓말처럼 세상의 국경이 닫혀버린 지금, 내가 경계를 넘나들며 마주한 신세계의 환상은 꿈처럼 느껴진다. 어쩌면 카르파티아 산맥에 다시는 가지 못할지도 모른다. 한국인에게는 낯선, 어쩌면 너무나 멀게만 느껴지는 카르파티아 산맥의 이야기를 통해 국경을 넘는다는 것, 나와 다른 문명에 관해 생각해보고 싶었다.
루마니아 카르파티아를 거닐며 만든 이 작품은 이방인 예술가로서 내가 몰랐던 신세계에 사는 당신은 누구이고 궁극적으로 당신 맞은편에 서 있는 나는 누구인가에 관한 탐색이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더욱 유의미한 질문일지 모른다. 이은정 작가는 작품 그대를 품다, 나는 꽃이다 시리즈를 통해 인간의 존엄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왔다. 이천십이 년에는 내재된 마음의 치유를 위한 작업에서 갈증을 해소하는 속삭임 시리즈로 세상의 빛을 발견하고 또 다른 세계의 잠재력을 쏟아내었다. 이천십칠 년도에 행복한 날 시리즈 작업에서는 오감을 자극하는 물성을 대입시켜 호기심을 유발하고 연상을 지속시키며 자신의 감정을 극대화해왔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를 기점으로 작가 작업에 큰 변화를 가져왔는데, 우선 타인들과의 소통을 위한 키워드를 꽃으로 정하고 꽃이 아름다움이라면 인간의 키워드는 무엇인가에 대한 담론을 모색해왔다. 결과적으로 그것은 매일 새로운 생명들이 생성되고 소멸되며 순환하는 가운데 자신도 새로운 세계에 현존하는 감각과 인식의 확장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다. 정주희 작가의 작품에서 장면의 중심이 되는 식물은 현재 그 장소에서 살아가고 있는 존재의 현상이다. 도심의 일상적인 공간에서 풍경의 한 축으로 흡수되어 있거나 율동하는 생명력과 존재감으로 장면을 압도하기도 한다. 생명력을 발화하는 동시에 소멸되는 식물의 구체적인 형태를 작가 본인이자 동시대의 인물상으로 연결하기도 한다. 주재료인 캔버스에 수채로 그림을 그릴 때 기존에 칠해진 안료를 지워내며 중첩하는 그리기의 방식을 사용하며 대상을 관찰하는 시선과 시공간의 단층이 적재되는 인식의 과정을 외면하고자 했고, 자연의 생성과 소멸의 반복적인 현상 가운데에 숭고를 작가 본인이 느꼈던 압도감을 재현하고자 했다. 최인선 작가의 작품에는 인물 이외에도 의문을 자아내게 하는 물건, 과일, 꽃, 얼굴 등이 배치됨으로써 의도적으로 우리의 시선을 묶어둔다. 이 대상들은 반항하는 선, 생각하는 형태, 소리를 갖는 색채들은 이미지의 대비 중첩 병치, 오감을 자극하는 물성으로 호기심을 유발하고 연상을 지속시키며 감정을 극대화한다.
결론과는 무관한 맥거핀 효과이며 매력적이고 개략적인 퀴즈이다. 작가는 설정에 있어 애초부터 줄거리가 없는 이미지를 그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모티브들은 우리로 하여금 끊임없이 숨은 의미를 찾아내게 하고 결론짓지 못하는 이야기를 구성하게 한다. 한상희 작가는 현대미술에 나타나는 콤포지션을 통해 작품을 발표해왔다. 작품에 나타나는 어떤 여행, 연인, 꿈 등이 오늘을 살아가는 삶의 여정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미지들로 기하학적인 조형 형식미를 통해 대상으로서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심미적 아우라를 찾아가고 있다. 특히 작품에 나타나는 마티에르 효과를 주기 위해 모노톤의 물감을 크고 작은 원, 삼각형, 네모로 조형화된 공간 속에 두툼하게 바르고 잠재된 내 안의 에스프리가 반영되어 관조자들의 시선을 자극한다. 허진 작가는 인간에 대한 탐구를 바탕으로 구상적 형상과 개인의 관심을 조화시켰고 최근 환경과 문명의 생태론을 담아 인간성 회복이라는 담론을 모색하고 있다. 유목동물 플러스 인간 마이너스 문명 시리즈는 사냥과 낙타, 얼룩말과 코끼리로 상징되는 야생과 원시의 생명력이 화면을 압도하면서 문명의 허실을 안고 사는 인간 군상이 흑백으로 부각되었고 핸드폰, 와인 따개, 마이크, 압정 등 작가가 지닌 일상의 소품들이 화면 곳곳에 배치되었다. 이들 작품들은 자연과의 조화를 상실한 현대라는 공간에 유목동물을 등장시키고 문명이라는 동굴 속을 배회하는 인간 군상을 향해 응시하고 포효하며 돌진해오는 이미지를 통해 현대사회를 고발하고 있다.